안녕하세요. 참았던 이야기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한 여자의 팔 년간의 기록입니다. 그녀는 결혼과 동시에 자신의 이름을 잃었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딸도 친구도 자기 자신도 아닌 오직 며느리라는 단어 하나로 정의되는 삶을 살아왔죠. 시댁 식구들은 그녀를 친딸처럼 대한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친딸이라면 아플 때 쉬라고 할 텐데 그녀에게는 그럼 돈은 누가 벌어? 라는 말만 돌아왔습니다. 친딸이라면 무너진 무릎을 보고 병원부터 가라고 할 텐데 그녀는 깁스를 한 채로 편의점 야간 근무를 서야 했습니다. 팔 년 동안 그녀는 시댁의 빚을 갚았고 시댁의 생활비를 보탰고 시댁 식구의 병원비를 댔습니다. 그녀가 번 돈은 한 푼도 자신에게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런데도 누구 하나 고맙다는 말을 하지 않았죠. 당연하다는 듯 마치 공기처럼 그녀의 존재는 너무나 자연스러워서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단 한 번도 싫어요라고 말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을 하는 순간 자신이 나쁜 며느리가 될 것 같았으니까요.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의무라는 이름으로 그녀는 스스로를 갉아먹으며 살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그녀의 몸이 먼저 무너졌습니다. 무릎이 붓고 걸을 수조차 없게 되었을 때 그녀는 비로소 깨달았습니다. 이건 사랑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건 가족이 아니었다는 것을, 이건 그저 착취였다는 것을. 오늘 이야기는 그녀가 어떻게 무너졌고 어떻게 다시 일어섰는지에 대한 기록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녀가 어떻게 자신의 이름을 되찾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스물네 살 그녀는 사랑하는 사람과 결혼했습니다. 아니, 그렇게 믿었습니다. 남편은 다정했고 그녀를 아껴주는 것처럼 보였으니까요. 결혼식 날 시어머니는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말했습니다. 우리 딸처럼 생각할게. 그녀는 감동했습니다. 친정 부모님께서 일찍 돌아가신 뒤 오랫동안 외로웠던 그녀에게 그 말은 큰 위로였으니까요. 새로운 가족을 얻은 것 같았습니다. 따뜻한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거라 믿었죠. 하지만 결혼 첫날부터 뭔가 이상했습니다. 신혼여행은 삼 박 사 일로 계획했는데 시어머니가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여행은 이 박만 하고 들어와. 아버지가 몸이 안 좋으셔. 어머니 말씀대로 하자. 효도가 먼저지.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결혼 첫날부터 아니요라는 말을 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렇게 신혼여행은 하루 만에 끝났고 그들은 시댁으로 돌아왔습니다. 시댁은 작은 이 층 주택이었습니다. 일 층에는 시부모님이, 이 층에는 신혼부부가 살기로 했죠. 그런데 이 층에는 방 하나뿐이었습니다. 거실도 주방도 없었습니다. 모든 생활은 일 층에서 시부모님과 함께 해야 했죠. 우리는 한 가족이니까 함께 살아야지. 시어머니의 말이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가족이니까요. 함께 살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침 육 시 그녀의 하루가 시작됩니다. 제일 먼저 일어나 밥을 짓고 국을 끓이고 반찬을 꺼내 상을 차립니다. 시부모님의 아침상은 늘 따뜻해야 했으니까요. 칠 시 시부모님이 식사를 하는 동안 그녀는 설거지를 합니다. 남편은 이 층에서 아직 자고 있습니다. 출근 시간이 늦으니까요. 팔 시 그녀는 출근 준비를 합니다. 화장을 하고 옷을 갈아입고 가방을 챙깁니다. 시어머니가 부릅니다. 마트 가서 파 좀 사다 줘. 점심에 파전 해야 하는데. 네 하고 대답합니다. 마트에 들러 파를 사고 시댁에 놓고 다시 나옵니다. 회사에는 십 분 늦게 도착했죠. 저녁 칠 시 퇴근 후 그녀는 집으로 바로 갑니다. 저녁을 준비해야 하니까요. 마트에 들러 장을 보고 집에 와서 요리를 시작합니다. 시어머니는 거실에서 티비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 뭐 해먹을 거야? 된장찌개 끓이려고요. 어제도 된장찌개였잖아. 김치찌개 해. 그녀는 냉장고를 다시 뒤집니다. 김치를 꺼내고 돼지고기를 꺼내고 다시 요리를 시작합니다. 구 시가 되어서야 저녁상이 차려집니다. 식사 후 설거지를 하고 빨래를 돌리고 청소기를 돌립니다. 십일 시가 되어서야 이 층 방으로 올라갑니다. 남편은 이미 자고 있습니다. 그녀는 조용히 침대에 눕습니다. 이게 그녀의 하루였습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이었죠. 결혼 삼 년 차 그녀는 월급 이백오십만 원을 받는 회사원이었습니다. 남편은 프리랜서로 일했고 수입이 불규칙했죠. 어떤 달은 삼백만 원을 벌고 어떤 달은 오십만 원밖에 못 벌었습니다. 어느 날 시어머니가 그녀를 불렀습니다. 며느리야, 미안한데 이번 달 생활비 좀 보태줄 수 있어? 아버지 병원비가 많이 나와서. 얼마나 필요하세요? 오십만 원만. 그녀는 통장을 확인했습니다. 월급날이 일주일 남았는데 통장에는 삼십만 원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신용카드로 현금 서비스를 받아 오십만 원을 드렸습니다. 고마워. 다음 달에 꼭 갚을게. 하지만 다음 달이 와도 돈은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묻지 못했습니다. 가족인데 돈 이야기를 꺼내는 게 이상한 것 같았으니까요. 그 후로도 비슷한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시댁 보일러가 고장나면 그녀가 고쳐주었고, 시댁 냉장고가 망가지면 그녀가 사주었고, 시댁 차가 사고 나면 그녀가 수리비를 댔습니다. 결혼 오 년 차 그녀의 통장에는 단 한 푼도 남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빚이 칠백만 원이나 생겼죠. 모두 시댁에 쓴 돈이었습니다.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우리 돈 좀 모아야 하지 않을까? 왜? 뭐 필요한 거 있어? 아니, 그냥 미래를 위해서. 지금도 잘 살고 있잖아. 부모님이랑 함께 사니까 집세도 안 나가고. 그녀는 더 이상 말하지 못했습니다. 남편은 이해하지 못했으니까요. 아니, 이해하려 하지 않았죠. 결혼 육 년 차 시아버지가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위암 삼 기였죠. 수술을 해야 했고 항암 치료를 받아야 했습니다. 시어머니가 울면서 말했습니다. 병원비가 너무 많이 나와. 우리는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제가 도와드릴게요. 정말? 고마워, 며느라. 넌 진짜 우리 딸이야. 그녀는 은행에서 대출을 받았습니다. 천만 원이었죠. 그 돈을 모두 시아버지 병원비로 썼습니다. 수술비, 입원비, 항암제 비용까지. 하지만 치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여섯 개월 동안 항암 치료를 받아야 했고 매달 이백만 원씩 병원비가 나갔습니다. 그녀는 또 대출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오백만 원이었죠. 결혼 칠 년 차 그녀의 빚은 이천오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월급은 모두 대출 이자와 생활비로 나갔고 그녀는 더 이상 견딜 수 없었습니다. 어머니, 이제는 정말 힘들어요. 저도 빚이 너무 많아서요. 그래? 그럼 할 수 없지. 우리가 알아서 할게. 하지만 다음 달 시어머니는 또 그녀를 찾았습니다. 미안한데 이번 달 병원비가 부족해서 백만 원만 빌려줄 수 있어? 그녀는 또 카드론을 받았습니다. 이자율은 십오 퍼센트였죠. 그녀는 스스로를 갉아먹으며 살고 있었습니다. 그녀에게는 이름이 없었습니다. 시댁에서는 며느리라고 불렀고 남편은 임마 또는 야라고 불렀습니다. 심지어 친구들조차 만나지 못했으니 이름을 불러줄 사람도 없었죠. 어느 날 그녀는 거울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나는 누구지? 거울 속의 얼굴은 낯설었습니다. 눈가에는 다크서클이 가득했고 볼은 야위었고 입가에는 웃음기가 없었습니다. 스물네 살에 결혼했는데 이제 서른둘입니다. 팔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그녀는 성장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무너지고 있었죠. 그녀는 친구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몇 년 만인지 기억도 나지 않았습니다. 여보세요? 나야, 오랜만이다. 어, 너? 완전 오랜만이네. 어떻게 지내? 응, 그냥 그래. 결혼 생활은 어때? 행복해? 그녀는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목이 메었으니까요. 야, 괜찮아? 무슨 일 있어? 아니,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목소리 듣고 싶었어. 그래. 언제 밥 한번 먹자. 응, 그러자. 하지만 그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약속은 지켜지지 않을 거라는 것을, 시댁에서 외출 허락을 받는 게 너무 어렵다는 것을. 그래서 그녀는 친구와 연락을 끊었습니다. 차라리 그게 더 편했으니까요. 결혼 팔 년 차 그녀는 서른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몸은 오십 대처럼 망가져 있었죠. 낮에는 회사에서 일했고 퇴근 후에는 마트에서 판촉 아르바이트를 했고 밤 십 시부터는 편의점에서 야간 근무를 했습니다. 하루 사 시간 자고 이십 시간을 일했습니다. 왜냐하면 빚이 너무 많았으니까요. 매달 갚아야 할 돈은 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대출 이자만 오십만 원, 카드론 이자 삼십만 원, 나머지는 원금 상환이었죠. 회사 월급만으로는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두 개의 아르바이트를 더 해야 했습니다. 어느 날 편의점에서 물건을 정리하다가 사다리에서 떨어졌습니다. 무릎이 꺾이는 소리가 들렸고 엄청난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그녀는 바닥에 쓰러졌죠. 점장이 달려왔습니다. 괜찮아요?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요. 잠깐 쉬었다가 할게요. 아니, 진짜 심각해 보이는데요. 무릎 완전 부어올랐어요. 정말 괜찮아요. 일해야 해요. 그녀는 일어서려 했지만 다리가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무릎이 너무 아팠죠. 하지만 그녀는 꾹 참고 일을 마쳤습니다. 다음 달 대출금을 갚아야 했으니까요. 집에 돌아왔을 때는 새벽 사 시였습니다. 무릎은 더 부어올랐고 걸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그녀는 침대에 쓰러져 잠들었죠. 다음 날 그녀는 병원에 갔습니다. 의사는 엑스레이를 찍어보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내측 부인대가 파열되었습니다. 최소 육 주는 쉬셔야 해요. 육 주요? 그럼 일은요? 일이고 뭐고 없어요. 지금 상태로 걸어다니면 평생 다리 저는 사람 될 수 있어요. 그녀는 멍해졌습니다. 육 주를 쉬면 두 개의 아르바이트를 잃게 됩니다. 그럼 대출금은 누가 갚죠? 선생님, 일주일만 쉬면 안 될까요? 안 됩니다. 절대로. 그녀는 진단서를 받아들고 병원을 나왔습니다. 하지만 쉬지 않기로 결심했습니다. 돈이 더 급했으니까요. 다음 날 그녀는 무릎에 보호대를 착용하고 다시 일터로 갔습니다. 통증은 극심했지만 참을 수 있었습니다. 진통제를 먹으면 되니까요. 하지만 일주일 후 무릎은 더 나빠졌습니다. 물이 차기 시작했고 무릎이 두 배로 부어올랐죠. 그녀는 다시 병원에 갔습니다. 왜 쉬지 않으셨어요? 이러다가 수술해야 될 수도 있어요. 쉴 수가 없어요. 돈을 갚아야 해요. 돈보다 건강이 먼저잖아요. 제게는 돈이 건강보다 중요해요. 빚을 못 갚으면 저는 죽어요. 의사는 한숨을 쉬었습니다. 그리고 더 강한 진통제를 처방해 주었습니다.
오월 그녀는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는데 몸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손이 떨렸고 온몸이 아팠고 숨쉬기조차 힘들었습니다. 그녀는 화장실로 기어갔고 거울을 보았습니다. 거울 속에 그녀는 귀신 같았습니다. 눈은 푹 꺼져 있었고 얼굴은 창백했고 머리카락은 푸석푸석했죠. 그녀는 자신이 너무 무서웠습니다. 나는 죽어가고 있구나. 그녀는 남편을 깨웠습니다. 여보, 나 진짜 죽을 것 같아. 한 달만 쉬면 안 될까? 그럼 한 달치 돈은 내가 책임질 수 있냐? 뭐라고? 한 달 쉬면 대출금은 누가 갚아? 생활비는? 내가 책임질 수 있냐고. 나 지금 죽을 것 같다고. 그래도 돈은 갚아야 되잖아. 내가 쉬고 싶으면 쉬어. 대신 그 책임은 내가 져. 그녀는 말을 잃었습니다. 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쉬지 않고 일했는데 단 한 달 쉬겠다고 하니 돌아온 말이 책임이었습니다. 그날 밤 그녀는 남편과 큰 싸움을 했습니다. 당신은 나를 사람으로 보는 거야, 기계로 보는 거야? 왜 갑자기 그래? 너 요즘 이상해. 이상한 게 아니라 나는 지금 무너지고 있다고. 제발 나 좀 쉬게 해줘. 그럼 시댁에 가서 쉬어. 거기서 쉬면 되잖아. 뭐? 어머니가 돌봐주실 거야. 거기 가서 푹 쉬다 와. 그녀는 허탈하게 웃었습니다. 시댁에 가서 쉬라고요? 그게 쉬는 건가요? 한 달 후 그녀는 회사에서 해고 통보를 받았습니다. 한 달 동안 무단결근이라 어쩔 수 없습니다. 무단결근이요? 저 진단서 제출했잖아요. 진단서는 일주일치만 인정됩니다. 나머지는 무단결근으로 처리됩니다. 그녀는 항의했지만 소용없었습니다. 회사는 그녀를 자르기로 결정했고 그녀는 일자리를 잃었습니다. 마트 아르바이트도 잃었습니다. 한 달 동안 나오지 않았으니까요. 편의점 야간 근무도 잃었습니다. 대체 인력을 구했으니까요. 그녀는 단 하루 만에 세 개의 일자리를 모두 잃었습니다. 그리고 수입은 영원이 되었죠. 그날 밤 그녀는 남편에게 전화했습니다. 여보, 나 회사에서 잘렸어. 뭐? 왜? 한 달 쉬어서. 그래서? 그래서? 그래서 뭐긴. 이제 돈 못 벌잖아. 그럼 다른 회사 알아봐. 그게 쉬울 것 같아? 나이도 많고 무릎도 망가졌는데. 그건 내 문제잖아. 내가 해결해. 그 말에 그녀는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더 이상 대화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녀는 새로운 일자리를 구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았죠. 나이는 서른둘, 경력은 단절, 무릎은 망가진 상태. 어느 회사도 그녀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그녀는 일용직 일을 시작했습니다. 하루 십만 원, 주 오 일 일하면 이백만 원. 겨우 생활할 수 있는 돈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대출금이었습니다. 매달 백오십만 원을 갚아야 하는데 수입은 이백만 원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남는 돈은 오십만 원. 그 돈으로 밥을 먹고 교통비를 내고 통신비를 내야 했죠. 그녀는 다시 카드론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이자율은 십팔 퍼센트. 매달 이자만 사만 오천 원씩 나갔죠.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났습니다. 이천오백만 원이었던 빚은 어느새 삼천이백만 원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빚을 갚기 위해 또 빚을 냈고 그 빚을 갚기 위해 또 빚을 냈습니다. 밤마다 그녀는 계산기를 두드렸습니다. 언제쯤 이 빚을 다 갚을 수 있을까? 계산해보니 최소 칠 년이었습니다. 칠 년 동안 하루도 쉬지 않고 일해야 겨우 빚을 갚을 수 있었죠. 그녀는 생각했습니다. 이게 사는 건가? 아니면 그냥 버티는 건가? 구월 어느 날 그녀는 시댁에서 저녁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무릎이 아팠지만 참고 있었죠. 시어머니가 거실에서 티비를 보며 말했습니다. 며느라, 오늘 김치찌개 말고 된장찌개 해. 어머니, 이미 김치찌개 끓이고 있어요. 그럼 버리고 된장찌개 해. 나 오늘 된장찌개 먹고 싶어. 하지만, 하지만은 무슨, 시어머니가 된장찌개 먹고 싶다는데 못해? 그녀는 참았습니다. 김치찌개를 버리고 다시 된장찌개를 끓이기 시작했죠. 손이 떨렸습니다. 화가 났지만 표현할 수 없었으니까요. 그때 유리잔을 떨어뜨렸습니다. 쨍그랑 소리와 함께 유리 조각이 바닥에 흩어졌습니다. 시어머니가 벌떡 일어났습니다. 뭐 하는 거야? 그게 얼마짜리 잔인데. 죄송해요. 제가 정리할게요. 정리는 무슨. 너 요즘 왜 이래? 손도 못 쓰게 됐어? 저도 사람이에요. 뭐? 저도 사람이라고요. 저도 아프고 힘들고 지쳐요. 갑자기 왜 이래? 미쳤어? 미친 게 아니라 팔 년 동안 참았던 거예요. 팔 년 동안 단 한 번도 싫다고 말 못했어요. 팔 년 동안 로봇처럼 살았어요. 이제 그만하고 싶어요. 내가 지금 뭐라고 한 거야? 이제 못하겠어요. 저도 제 인생을 살고 싶어요. 야, 얘가 미쳤나? 우리가 너한테 뭘 잘못했다고 그래? 잘못한 거요? 저한테 감사하다는 말 한 번이라도 해보셨어요? 팔 년 동안 제가 얼마나 많은 돈을 들였는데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 안 하셨잖아요. 돈? 그게 돈이야? 가족끼리 당연한 거지. 당연한 거요? 그럼 왜 시누이는 안 도와요? 왜 저만 돈을 내야 해요?
시누이는 시집 갔잖아. 그럼 저는요? 저는 시집 안 갔어요? 저도 남의 집 딸인데 왜 친딸보다 더 많은 걸 해야 해요? 시어머니는 손을 들어 그녀의 뺨을 때렸습니다. 짝! 그녀의 뺨이 화끈거렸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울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웃었죠. 때리시네요. 친딸처럼 대한다면서요. 당장 나가. 이 집에서 나가. 알겠어요. 나갈게요. 이제 다시는 안 올 거예요. 그녀는 가방을 챙겨 집을 나왔습니다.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자유를 느꼈으니까요. 그날 밤 그녀는 작은 모텔에 방을 잡았습니다. 하루 삼만 원짜리 방이었죠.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봤습니다. 텅 빈 기분이었습니다. 핸드폰이 울렸습니다. 남편이었습니다. 여보세요. 너 뭐 하는 거야? 어머니가 울고 계셔. 나도 울고 싶은데. 왜 그렇게 말했어? 어머니가 얼마나 상처받으셨는지 알아? 나는 팔 년 동안 상처받았는데 그건 괜찮아? 그게 무슨 말이야? 당신은 나를 한 번이라도 사람으로 본 적 있어? 무슨 소리야? 당연히 사람으로 봤지. 거짓말. 당신은 나를 돈 버는 기계로만 봤어. 나는 당신의 아내가 아니라 시댁의 에이티엠이었어. 그게 무슨. 이혼하자. 너 진심이야? 응. 진심이야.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어. 너 지금 후회할 거야. 나 없이 어떻게 살려고? 당신 없이? 당신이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는데? 팔 년 동안 월급도 제대로 못 받아오면서 나한테 계속 돈 달라고만 했잖아. 당신 없으면 오히려 내 인생이 나아질 것 같은데. 야, 너. 전화 끊을게. 이혼 서류 보낼 테니까 사인해. 그녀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손이 떨렸습니다. 하지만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이제야 비로소 살 것 같았으니까요. 이혼은 생각보다 빨리 진행되었습니다. 남편도 시댁도 그녀를 붙잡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빨리 가라는 듯 했죠. 재산 분할도 없었습니다. 어차피 나눌 재산도 없었으니까요. 빚만 삼천이백만 원이었죠. 이천이십오 년 시월 그녀는 완전히 혼자가 되었습니다. 서른둘의 나이에 삼천이백만 원의 빚을 지고 무릎이 망가진 채로 세상에 홀로 남겨졌죠. 하지만 이상하게도 무겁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가벼웠습니다. 더 이상 누군가의 며느리도 누군가의 아내도 아니었으니까요. 이제 그녀는 그냥 그녀 자신이었습니다. 이혼 후 그녀는 결단을 내렸습니다. 무릎 수술을 받기로 한 거였죠. 의사는 말했습니다. 더 늦으면 인공관절 수술까지 가야 할 수도 있어요. 지금이라도 하셔야 합니다. 수술비는 삼백만 원이었습니다. 보험으로 일부 처리되었지만 본인 부담금이 백오십만 원이었죠. 그녀는 고민했습니다.
그 돈이면 카드론을 더 갚을 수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친구가 말했습니다. 야, 건강이 먼저야. 무릎 망가지면 일도 못하잖아. 그녀는 친구 말이 맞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받기로 결정했죠. 수술은 성공적이었습니다. 이 주 동안 입원했고 재활치료를 받았습니다. 회사와 카페에는 휴직을 신청했습니다. 다행히 두 곳 모두 허락해 주었죠. 재활 기간 동안 수입은 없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후회하지 않았습니다. 자신을 위한 선택이었으니까요. 퇴원 후 처음으로 걸었을 때 통증이 없었습니다. 팔 년 만에 처음으로 제대로 걸을 수 있었죠. 그녀는 울었습니다. 기쁨의 눈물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지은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그녀는 더 이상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닙니다. 더 이상 며느리라는 단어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이제 그녀는 이지은입니다. 그저 이지은. 팔 년 동안 무너졌던 그녀는 삼 년 반 동안 다시 일어섰습니다. 빚을 갚았고 건강을 되찾았고 무엇보다 자신을 되찾았죠. 이 이야기는 많은 분들께 익숙할 것입니다. 며느리로, 아내로, 딸로, 엄마로 살아가며 자신을 잃어버린 여성들의 이야기니까요. 하지만 기억하세요. 당신은 누군가의 무엇이기 전에 당신 자신입니다. 당신에게도 이름이 있고 꿈이 있고 삶이 있습니다. 절대로 당신 자신을 잃지 마세요. 그리고 만약 이미 잃어버렸다면 이지은처럼 다시 찾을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시작하세요. 당신의 이름을 되찾으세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